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카드 지갑에 이렇게 매달 수 있는 카드 지갑 목걸이 저랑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고리에 매듭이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끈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끈 조절이 줄었다 늘었다 할 수 있는 이 매듭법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는 여기 끈이 있고요. 그리고 고리, 그리고 가위랑 나중에 마감할 라이터. 재료는 간단하게 있고요. 먼저 저랑 그러면은 첫 번째 매듭을 한번 짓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한쪽에다가 끈을 넣어요. 그런데 길이가 양쪽이 똑같이 되면은 나중에 매듭을 하게 되면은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2cm 정도를 여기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해서 격차를 둬야 됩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한 12cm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중지를 쟀을 때 딱 가운데 오게 12cm의 여유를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여기 끝을 손으로 꼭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세요. 손으로. 그리고 한번 쭉 밀어보시면 이렇게 짧은 끈, 긴 끈이 있어요. 그럼 이 긴 끈을 이용해서 매듭을 지을 겁니다. 자, 긴 끈을 가지고 이렇게 오세요. 자, 이렇게 잡으시고 긴 끈으로 한 2cm 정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보시나요? 얘를 이렇게 2cm 정도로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에 손으로 또 꼭 잡아주시고, 자, 접으셨나요? 그 다음에 여기 긴 끈, 접은 끈으로 여기 고리를 돌려줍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매듭이 하나, 둘, 셋, 네 개, 4개 정도 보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돌렸던 이 줄을 가지고 처음에 만든 이 고리 있죠? 이 고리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놓으시고, 자, 고리에 넣었던 끈이 아니라 처음에 가지고 있던 짧은 끈 있죠? 짧은 끈을 가지고 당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매듭이 예쁘게 지어지게 되죠? 이렇게 고리를 고정하는 매듭을 완성을 했습니다. 아까 저희가 처음에 보여드린 샘플 있죠? 이거는 길이를 조절하는 매듭법이에요. 이렇게 길어졌다, 줄었다, 늘었다 하는 거. 자, 이거 매듭법을 제가 간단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잡으시고 서로 교차해 주세요. 이렇게 한 정도 반 접었을 때 이렇게 이 정도로 했을 때 아까 처음에 매듭한다고 여유 준 길이 있죠? 한 그 길이 정도에 맞춰서 여기 여유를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쪽은 목걸이하고 연결되어 있고 뒤쪽은 길이 조절하는 끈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앞쪽으로 가신 다음에 끈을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돌려요. 자, 밑으로 내려왔죠? 밑으로 내려와서 자, 한 바퀴 돌려서 구멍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구멍으로 쑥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당겨주면서 됐나요? 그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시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 목걸이 끈이 있고요. 한 바퀴 뒤에서 앞으로 돌리고 고리가 생겼죠? 자, 이 고리가 생긴 쪽으로 해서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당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당기시고 꽉 잡아당겨주세요. 그런데 끝에가 너무 지저분하게 나왔죠? 이거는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조금만 남겨놓고 잘라주시고요. 라이터를 이용해서 자, 이 몸통에다가 붙일 거예요. 자, 여기 말고 이 몸통에다가 볼질을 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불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줄였다 내렸다. 자, 여러분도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